5월 27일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SOLACTIVE 차트 분석합니다. 저 이게 솔라 액티브인 줄 알았더니 솔 액티브더라고요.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자, 어제인가요? 예. 비야디 주가가 하락했다고. 예, 비야디 가격 인하에 중국 전기차 주가 급락, 장악력 둔화, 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예, 세계 최대 전기차 업체인 중국의 비야디가 최대 34% 가격 인하 발표한 가운데 비야디를 비롯한 중국 전기차들 주가가 일제히 내렸다. 예, 비야디가 전날 8.6% 하락했다. 그 영향인지 요때 월요일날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SOLACTIVE ETF가 3.31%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제가 25일날 일요일날 쇼츠를 올렸어요. 이렇게 제가 쇼츠를 아무 말도 없죠. 요 제목이 내용입니다. Head and shoulder 뭐예요? 고점에서 head and shoulder 나오면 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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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락할 것 같더라. 그랬더니 월요일날, 이거 제가 일요일날 분석한 거예요. 그랬더니 월요일날 하락하더라. 다 물론 제가 맞추는 건 아니에요. 제가 뭐 <laughs> 점쟁이도 틀리는데 뭐 이렇게 했다가 또 다시 갈 수도 있는데, 아, 모양을, 관상을 보아하니 헤드앤숄더더라. 이렇게 급등한 자리에서는 더 횡보하다가 더 올라갑니다. 근데 이제 횡보하다 더 올라갔죠? 더 이상 이제 주가를 견인할 힘이 없으면 결국 내려옵니다. 근데 내려왔다가도 한번 이제 다 반등을 해줘. 내려가기 전에. 지금은 단기적으로 하락 추세다. 근데 여기를 이탈하지 않으면 안 돼. 이탈하면 안 되는데 이탈할지 안 할지는 몰라요. 지켜봐야 돼. 근데 이탈 안 하고 반등하면 좋겠네요. 근데 아무튼 지금 단기적으로는 8,900원까지 9,000원 언저리까지 열려 있습니다. 한번 장대 음봉이 나오면 계속 다음날, 그러니까 어제 월요일날 장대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도 음봉이 나올 확률이 큽니다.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고요. 반등이 나올 때까지 매수하시면 제가 봤을 때 그래요. 하락이 언제 멈추는지를 모르는데 미리 매수할 필요는 없다. 하락이 멈추는 걸 확인하고 매수해도 늦지 않다.
그 차트 공부, 오르는 종목에 대한 차트 공부하고 싶으면 네이버 오렌지주식 카페 가입하시면 돼요. 3개월에 100만 원밖에 안 해요. 예, 오르는 종목 공부 열심히 하고 싶으면 이쪽 가입하시고요. 종목 추천 받고 싶으시면 오렌지주식 홈 화면에 보시면은 여기 빨간색 이게 추천주입니다. 여기 누르시면 추천주 받을 수 있습니다. 12,000원 밖에 안 하고요. 이상입니다.